24년도 마지막 분기 독거 노인 초대 송년회와 가족들의 모임인 미가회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일어나셔가지고 먼저 가신 선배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송년사를 본회 송영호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송영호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와주셔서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리고 우리 멀리 공주에서 오신 우리 조현호 가수님, 김진영 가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제가 힘이 나고 우리 미가회가 발전하는 겁니다. 예, 다사다난했던 갑진년도 불과 달력 한 장 남았습니다. 올 한 해 바쁘신 회원님도 계셨겠지만 어려우신 회원님도 계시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No pain, no gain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절대 고통 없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뜻입니다. 고통이 있었기에 더욱더 단단해졌고 굳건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저희 미가회 버라이어티 쇼는 163회분이 방송되었습니다. 여러 회원님들이 계셨기에 미가회가 발전하고 존립하는 겁니다. 결코 미가회는 하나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또한 사단법인이 이루어지면 타 단체보다 합리적이고 투명하게 운영하겠습니다. 꼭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가회 버라이어티 쇼는 우리 회원님들로 이루어지는 쇼입니다.
원활한 방송 녹화를 위해서는 좀 회원님들이 더 계셔야 우리가 로테이션으로 녹화를 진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드시더라도 우리 신입 회원님들을 한 분씩 꼭 좀 추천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무쪼록 얼마 남지 않은 갑진년 잘 마무리하시고 밝아오는 을사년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셔서 수많은 관객들로부터 사랑받는 미가의 회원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어서 축사를 전국 배우가요제 총연합 회장님이신 강준호 선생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저는 마이크가 있나요? <laughs> 저는 그 사단법인 한국배우가요제 총연합회 이사장이자 회장인 강준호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축사를 따로 준비를 못했는데 갑자기 이제 축사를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단히 영광이고요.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미가회가 뭐냐고 봤더니 미녀들만 모인 가수들의 모임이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정말 미남 분들밖에 없는 것 같아서 <laughs> 정말 미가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 참 이렇게 초대해 주신 우리 송영호 회장님과 또 관계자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 이제 배우가요제는 1993년 1회를 시작으로 금년 24년 11월 지난달까지 25회까지 25년 동안 개최를 해온 역사와 전통이 있는 가요제입니다. 그래서 저희 가요제, 배우가요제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기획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고요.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죠. 달력 한 장 남았습니다. 아까 송영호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정말 한 해 마무리 좀 잘 하시고요. 밝아오는 새해에는 소망하는 일 모두 다 이루시는 그런 귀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사는 짧게 하는 게 좋겠죠, 인사말은. 네, 그래서 이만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발전에 큰 공을 세우신 분들에게 표창을 하시겠습니다. 회원 학장 대상부터 하겠습니다. 회원 학장 대상에 오기 가수님 나와주세요.
자, 저희 확장 대상은 이렇게 오기 가수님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회원 학장 대상 미가회 가수 오기. 기아께서는 전국 최대 가수들의 모임 미가회 임원으로서 회원 학장과 가수들의 권익보호에 앞장서 오셨습니다. 미가회 가수들의 귀감이 되셔서 이에 가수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12월 1일 가수들의 모임 회장인 송영호.
질서 있게 좀 해. 자, 이거 부상입니다.
네, 부상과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한 해 뜻깊은 해가 되셔서 오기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음은 차옥경 가수님 회원 학장 대상 모시겠습니다. 회원 학장 대상 미가회 가수 차옥경 이하 동문 2024년 12월 1일 가수들의 모임 미가회 회장 송영호. 네, 다음은 공로 대상이 있겠습니다. 공로 대상 김유희님 나와주세요. 공로 대상 미가회 가수 김유희. 기아께서는 전국 최대 가수들의 모임 미가회 임원으로서 남다른 봉사정신이 투철하여 본회 가수들의 기감이 되셨기에 전 회원님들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12월 1일 가수들의 모임 미가회 회장 송영호 축하드립니다.
기하께서는 전국 최대 가수들의 모임 미가회 임원으로서 남다른 봉사 정신이 투철하여 본회 가수들의 기감이 되셨기에 전 회원님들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12월 1일 가수들의 모임 미가회 회장 송영호. 공로대상 미가회 가수 나희찬 이하 동문. 2024년 12월 1일 가수들의 모임 미가회 회장 송영호.
축하합니다. 네. 네.